마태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천국을 침노하라, 천국을 침노하라 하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십일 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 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아멘, 아멘. 한국의 그 가정이 많이 붕괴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좀 막아보고 도움을 주고자 여러 전문가들이 티비에 나와서 상담도 하고 또 이렇게 위기의 부부들이 이런 도움을 받기도 하는데, 최근에 그 뭐 프로그램 중에 그 이혼 숙려 캠프가 이렇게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로 이렇게 조금 짧게 그걸 봤는데, 이 방송이 온 국민이 보는데도 불구하고 어 정말 치열하게 다투는 것을 봤습니다. 야, 어떻게 저런 이 사생활 부부간의 갈등을 이렇게 편집 없이 이렇게 내보낼 수 있을까? 근데 거기 나온 남자분이 전직 축구 선수였고 국가대표까지 했던 선수였는데, 은퇴를 이제 운동선수들은 빨리 하니까 자리를 못 잡고 공장에서 일을 하면서 이 갈등의 원인을 보니까 돈 문제더라고요. 부부간의 경제적인 그리고 고부 갈등. 너무 이제 폭언이 주고받고 하다가 이 남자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가슴이 막 움찔하는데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친구야, 내 소원이 뭔 줄 아니? 그러니까 뭐 돈 문제가 해결되고 부자 되고 사업이 성공하고 이게 아니고 내 소원은 자다 죽는 거야. 그 젊은 삼십 대 그 남자분이 딸이 세 살짜리 딸이 있는데 얼마나 힘들면 저렇게 얘기할까? 얼마나 힘들면. 전도를 해보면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그러면은 뭐 안 믿으면 어떻게 돼요? 물어봐요. 안 믿으면 지옥 가요. 그러면 진짜 힘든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는 줄 아세요?
지금 내 삶이 지옥 같은데 또 지옥이 어디 있겠어? 나 안 믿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뉴스 보니까 그 방송에 나왔던 젊은 남자분이 결국은 자기 원하는 대로 됐더라고요. 얼마나 이 참 마음이 아픈지. 아, 여러분, 우리 삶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우리가 왜 새벽에 여기 나왔죠? 이 세상 사람들 참 어렵게 사는 것 같아요. 너무 괴롭고 사는 게, 이 부부 관계 자체가 참 지옥 같고, 또 아이들 키우는 문제, 가정의 형편, 육체의 질병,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단 말이죠. 이 세상에. 그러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 세상 사람들을 그렇게 통치하고 있다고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하신 말씀의 핵심은 뭐냐? 천국이 왔다는 거예요. 천국. 천국이 왔는데 이제 천국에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더 이상 가난의 종, 질병의 종, 미움과 원수 맺는 그 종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천국에서 살, 실제로 살 수 있다. 이걸 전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단 말이죠. 뭐 어떻게 살 것이냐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정말 여전히 내 삶은 어떠하냐? 삶이 괴로웠냐? 정말 빨리 끝났으면 좋겠냐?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우울하고 지치느냐? 이것도 우리가 고민해 볼 문제라는 거죠. 진짜 예수 믿는 게 도대체 뭐지? 본질이 뭐지? 이런 고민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 부르신 다음에 기억을 좀 떠, 떠올려 보겠습니다. 십 장에서 제자들 파송하죠. 그래서 위임하셨죠. 뭘 위임하셨어요? 말씀을 전해라. 근데 전하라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 가라가 아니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여러분 스스로를 절제해서 좋은 사람이 돼서 천국에 가십시오가 아니고 The kingdom of heaven has come. 왔다는 거예요. 왔다. 그리고 천국이 왔다는 것을 삶으로 실제로 나타내는 사건이 치유와 축사, 이런 능력, 권능, 권세였죠. 그래서 이걸 나타내라 그랬잖아요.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걸 나타냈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천국 복음을 전파했고 병을 고쳤단 말이에요. 귀신 쫓아내고. 그래서 진짜 천국이 임하면 병이 낫습니다. 악한 영이 떠나요. 관계 회복되고요. 진짜 천국이 임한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경험하셔야 돼요.
근데 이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한 무리가 있었는데 요한의 제자들이었어요. 침례 요한의 제자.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천국이 왔다고 하는데 요한의 제자들은 보니까 삶이 어떻습니까? 아니, 천국이 왔으면 왜 감옥에 갇혀있지? 우리 스승이. 그래서 요한이 시, 시, 이 시험이 든 거예요. 빨리 예수님께 가서 전해라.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립니까? 분명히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요한은 천국이 아니고 지옥에, 아니 지옥 같은 감옥에 갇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 우리도 그렇죠. 아, 예수 믿으면 뭐가 잘 돼야 되는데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병들고 여전히 환경에 묶여 있으면은 아, 예수 믿는 게 도대체 뭐지? 그 고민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보고 들은 걸 전하라 그랬어요. 자, 이제 이 말씀 이해되실 거예요. 십일 장 일 절부터 쭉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여러 동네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러 거기를 떠나가시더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은 천국 복음. 근데 요한은 여전히 감옥. 이거 혼란스러운 거죠. 예수 믿는 게 뭐냐? 예수님 누구냐 도대체? 다른 일을 기다릴까? 그러니까 다른 종교에 가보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삼 절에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까. 사 절에 예수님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걸 요한에게 고하라. 듣고 보는 거. 들은 건 뭡니까? 천국 복음. 본 건 뭐죠? 천국이 임했다는 것이 실제로 나타났죠. 병이 나았고 귀신이 떠났고 이런 표적을 보았죠. 전하라. 뭘 전하라 한 거예요? 오 절 보겠습니다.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그랬어요. 이걸 너희가 들었고 이걸 보았잖아. 이걸 요한에게 전해라. 여러분, 우리가 전할 천국 복음이 바로 이런 것과 같은 거예요. 천국이 왔고 그리고 우리는 권세를 받았고 그 권세와 권능이 우리 믿는 자를 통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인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의도적으로 인용하십니다. 요한에게. 자, 우리 이사야 육십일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절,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저희 성경으로 구약 천사십일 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왜 예수님이 이사야서를 인용하시는가 알 수가 있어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보겠습니다. 천사십일 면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침례 받으시고 영이 임하셨죠. 비둘기처럼 임하셨죠. 그 다음부터 공생애가 시작돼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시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이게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이 내 삶의 왕이 되면 마음이 치유를 받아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세상의 영에 묶여있는 이 혼의 세계에 사는 사람들, 인정받고 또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이런 이제 세상의 영에 붙들린 사람들에게 진짜 자유가 선포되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은 이사야가 뭘 예언한 겁니까? 왕이 오실 것이다. 비씨 팔 세기에 이사야가 예언을 해요. 왕이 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 왕이 다스릴 것이다. 근데 예수님이 오셨죠. 그리고 내가 바로 이사야가 예언한 그 왕이다. 내가 왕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자, 왕이 온 게 뭐예요? 나라가 온 거죠. 예, 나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는 대주제를 가지고 마태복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마태복음으로 돌아갑니다. 왕이 올 것을 예언했고 때가 참에 왕이 왔어요. 왕이 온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나라가 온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이 왔다고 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천국 가죠. 물론 가죠, 죽으면. 근데 천국은 뭐 미래에 우리가 갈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고 이미 관계 속에서 임했다는 거예요. 임했어. 천국이 왔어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중간에 조금 생략하고 십일 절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천국 얘기를 하시죠. 우리가 이 천국을 미래적 개념으로 자꾸 둔다고요. 그러니까 천국 가면 요한보다 큰 자가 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천국이 왔기 때문에, 왕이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천국에서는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자, 십이 절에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침례 요한의 때부터 언제까지? 지금이라는 단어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우리가 왜 이 말씀이 자꾸 헷갈리냐면은 천국을 미래적 개념에만 우리가 제한시켜 놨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천국이 어떻게 침노를 당하지? 그러니까 천국을 미래적 개념으로만 제한시켜 놓으면 이 말씀은 풀리지가 않습니다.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이 지금 오셨죠. 그때까지 지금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그러면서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이 침노당한다는 게 뭐예요? 이미 왔다는 걸 전제하고 있어요. 가는 게 아니고. 천국이 왔으니까 침노를 당하죠. 근데 여기서 역설이 발생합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 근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재 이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공중 권세 잡은 자가 통치하는 세상 나라. 근데 천국이 어떻게 침노를 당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영어 성경 읽어보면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The uh, kingdom of heaven has been forcefully advancing. Advancing이라는 것이 도래하고 있다. 여러분 고대 시대 때 이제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정복하기 위해서 왕이 깃발을 들고 강하게 advancing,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 나라가 침노를 당하냐고. 어느 나라가 더 강해요? 하나님 나라, 자, 세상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나라, 어느 나라가 더 강합니까? 아, 하나님 나라가 훨씬 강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니까 숨어있던 세상의 권력자들이 다 튀어나온 거잖아요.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낫고. 하나님 나라 훨씬 강하다고요. 근데 그 나라가 어떻게 침노를 당하냐고. 논리적으로 역설이란 말이에요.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침노하지 어떻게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에게 침노를 당하냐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요한에게 하신 말씀이, 자 이제부터 천국이 왔으니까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자, 이게 가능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그 강한 나라의 왕이 스스로 약해지는 수밖에 없어요.
스스로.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만왕의 왕이신데 스스로 가장 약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왔으니까 나를 빼앗아 가라는 뜻이에요. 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으니 이제 들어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세상 나라에 그 바알세불 사탄 마귀의 통치 지배를 받지 말고 내가 그 왕을 무력화했고 내가 이제 약해졌으니까 누구든지 들어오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천국으로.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천국 복음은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근데 왜 못 누려요, 우리가? 자꾸 내가 강해지려고 하니까. 천국의 원리는 이렇습니다. 약한 자가 들어가요. 예수님이 강한 자이신데 스스로 약해진 것처럼 나도 예수와 하나가 되어서, 아니 약해질 정도가 아니고 아예 죽으면 천국이 이제 나에게 강하게 임합니다. Advancing, forcefully advancing, 강하게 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약해진 것처럼 우리도 그분과 함께 약해지면, 아니 죽으면 천국이 강하게 임해요. 엄청나게 임해요. 자, 그러면 천국 안에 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십일 장은 이렇게 그래서 끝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은 왕이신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그분이 다 짊어지셨어요. 내게로 와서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뭐예요? 나는 낮은 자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그분이 스스로 약해지셔서 이 땅에 천국이 도래한 것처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너희도 나의 멍에를 매라. 멍에는 뭐예요? 소 두 마리가 하나가 되는 거죠. 나의 멍에를 메고 너희도 낮아져라. 내게 배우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마음이 쉼을 얻는다는 건 뭐죠? 천국이 마음에 임한다는 거예요. 천국이. 여러분, 가정이 천국 될 수 있는 방법은요, 내가 약해지는 거예요. 남편이 약해지는 거예요. 어머니가 약해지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 우리 가정을 다스리기 시작하면 거기에 천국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 지옥 같은 삶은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기 시작하니까 쉬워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삼십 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천국에 사는 사람은요, 삶이 가벼워요. 주님이 선교지로 가. 그러면 가는 거예요. 왜? 그분이 왕이시니까. 그러니까 쉽게 내려놓는 거죠. 내가 왕이면 못 내려놔요. 내 나라인데, 내 왕국인데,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내려놔? 못 내려놓죠. 근데 내 안에 천국이 임해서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기 시작하면요, 야, 이거 다 주님이 하셨는데 왜 못 내려놓겠습니까? 다 내려놓죠. 내 생각, 아집, 고집불통, 이것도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천국을 소유하며 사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진짜예요. 이게 진짜라고요. 근데 이 거짓불행이 사탄 마귀는 자꾸 거짓 자아를 우리에게 씌, 씌워놓는단 말이에요. 너는 더 가져야 돼. 너는 더 높아져야 돼. 너는 더 강해져야 돼. 자기 개발해야 돼. 거기서 멈추지 마. 계속 우리를 억압하고, 하여튼 여러분 뭐에, 무엇이든지 여러분 종으로 만드는 건 전부 다 마귀가 주는 겁니다. 묶이게 만들어요. 근데 예수님은 풀어줘요. 근데 어떻게 풀어주냐면은 그분과 연합되면 풀어져요. 이것도 역설인데 예수님은 역설적인 말씀을 계속하세요. 나와 멍에를 매면 묶이는 거 아니에요? 근데 풀린대요. 어디에서 풀려요? 세상에서. 그러니까 예수님 다 풀어주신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여러분 여기가 임하면요, 여러분 모든 경제적인 것도 풀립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뭡니까? 우리 오 절 보겠습니다. 예수님 뭘 풀어주시냐? 땅에 묶인 걸 풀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소경이 보죠. 앉은뱅이가 일어나죠. 문둥병이 깨끗함을 받죠. 그리고 귀머거리가 듣죠. 죽은 자가 살아나죠. 가난한 자도 여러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뭡니까? 이 가난하다는 것도 물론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주님이 이제 왕이 되시면 그것도 돌보신다는 거예요. 돌보신다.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를 돌보신 것처럼 우리를 돌보신다. 그분이 왕이니 다 맡기, 다 맡겨버리세요. 왕에게. 그 마음의 쉼을 얻어요. 주님이 이제부터 나를 통치하십니다. 믿음은 뭐예요? 지식이 아니고 통치입니다. 통치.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제 영으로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으니까 이 영이 나의 혼과 몸을 통치, 다스림. 그러면 우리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자꾸 열매로 뿌리를 바꾸려고 그러죠. 열매는 뿌리가 살면 열매가 열리는, 자꾸 열매를 가지고 뿌리를 바꾸려고 해요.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돼야지. 내가 더 훌륭한 사람 돼야지. 그거 아니란 말이죠. 예수님과 연합. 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약한 자로 내려가면, 죽으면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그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맛보면 못 나와요. 천국의 맛을. 아, 이걸 다 보셔야 돼요. 여러분 다 맛볼 때까지 계속 저는 전할 거예요. 계속 맛보시고 오늘 하루도 아, 이제, 이제 알겠다. 이제 영이 다스리는 삶은 이제 알겠습니다. 야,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나를 통치하시는 게 뭔지 이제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셔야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이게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라고. 내가 막 금식하고 막 더 좋은 사람 되고 이게 막 구원의 좁은 문 들어가서 막 이렇게 힘들게 가는 게 아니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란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거예요. 아는 만큼 나타나요, 그분이. 그러면 그 천국이 나를 통해서 이제 forcefully enforcing, 강력하게 도래해요. 여러분 가정에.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셔서 여러분 어디로 가든지 천국이 도래하시는 인생들, 멋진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에게 어찌 침노를 당합니까? 그 왕이 스스로 낮은 자가 되어 이제 천국의 문이 열렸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품고 그분의 통치를 받으면 천국이 우리에게 침노를 당한다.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천국은 먼 미래의 것이 아니고 지금 소유하고 지금 누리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분과 멍에를 메어서 내가 쉼을 얻고 자유를 얻고 억압된 곳에서 하나님 기쁨을 선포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옵소서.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에 묶여 살아가는 비참하고 지옥 같은 삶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셔서 그 영이 혼과 육을 다스리는 그 성령의 통치를 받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아버지 그런 힘이 아니라 이제 왕이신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시면 그 나타날 것입니다. 주여, 권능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병이 나을 것이고 알아지 어둠의 영이 떠나갈 것이며 모든 것이 회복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눈먼 자가 보게 될 것이며 아버지 하나님, 문둥병자가 나을 것이며 아버지 하나님, 소경이 눈을 보게 될 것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의 권능이 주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주님 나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를 주님이 나를 다스리실 때 나의 삶에, 나의 마음에 천국의 기쁨, 천국의 평안, 천국의 만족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